밥을 십오 분 정도 하고 콩나물 넣고 한 오 분 정도 지나는 게 이제 보통적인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간단히 해 드실 수 있는 콩나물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제 이거는 이제 불린 쌀이고요. 콩나물은 마트에서 보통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한 봉지 되는 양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소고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좀 사용해 보려고 그래요. 집에 이제 소고기 있으시면 갈은 고기도 괜찮고 소고기 쪼가, 쪼가리 이렇게 한 백 그램 정도 되는 양이거든요. 핏물을 잘 제거해서 고기가 크면은 씻기도 그냥 그러시니까 조금 얇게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작게 이렇게 이렇게 다지듯이 썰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밥이랑 같이 드셨을 때 질기지 않고 좋아요. 콩나물밥은 전기밥솥보다는 이렇게 솥에다 하시는 게 좋아요. 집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두툼한 솥으로 사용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지, 지금 양은 한 사 인분 기준 되는 양인데 혹시 이제 식구들이 적으시면 반으로 줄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불린 쌀 네 개 내겠습니다. 쌀을 불려서 요런 채반에 물이 완전히 빠진 그 쌀의 양입니다. 물이 하나도 없는 요, 요런 양. 여기다 이제 물을 넣을 텐데요. 물을 세 컵 넣을 거예요. 소금을 살짝 한 꼬지 정도만 이렇게 넣, 넣으셔야 돼요. 밥을 이렇게 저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아까 저희가 다져 놓은 거 이것도 같이 이렇게 넣으셔 갖고 뭉치지 않도록 풀어주도록 이렇게 저어 주세요. 밥에 걸리는 그 시간은 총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되거든요. 물이 팔팔팔팔 끓이고 나면 그때 중불로 끓이셔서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중불에다가 은근하게 해요. 그러면 밥이 거의 다 돼요. 그 상태에서 나중에 콩나물을 넣어야지 콩나물이 이제 아삭거리거든요. 그래서 끓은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을게요. 그리고 혹시 이제 고기 싫어하시는 분은 고기 안 드시고 그냥 흰쌀로만 하셔도 좋아요. 이제 강불에서 이렇게 끓이면 밥이 끓어오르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으신 다음에 중약불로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두세요. 이제 콩나물 비빔 간장을 만들어야 돼서 쪽파랑 홍고추 하나를 준비했어요. 간장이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 다음에 매실청, 그 다음에 저는 맛술을 넣을 텐데, 어, 이게 좀 짜니까 이거 좀 희석도 해주고, 또 고기를 넣었으니까 이거 잡내도 좀 잡아주고 그래서 맛술을 넣었습니다. 깨소금, 마늘은 조금 넣었어요. 마늘을. 저는 참기름 한 스푼 넣을 텐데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 들기름 넣으셔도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아까 다져, 다져 놓은 쪽파랑 홍고추 넣을 거예요. 이제 십오 분이 지나서 밥이 이렇게 잘 됐어요. 제가 살짝 먹어봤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콩나물 이렇게 넣으시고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더 놔두시면은 밥이 다 됐어요.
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제 콩나물이 약간 아삭아삭한 게 좀 살아있죠. 밥을 십오 분 정도 하고 콩나물 넣고 한 오 분 정도 지나는 게 이제 보통적인 방법인데, 콩나물을 조금 더 좀 부드럽게 푹 익게 드시려면 오 분보다 좀 더 길게 넣으셔야 되니까 시간을 좀 앞당기시면 되고, 또 냄비도 집집마다 두께가 좀 다르니까 이게 좀 익는 시간도 좀 약간 틀리실 거예요. 이제 다 됐어서 밥을 한번 이렇게 저어, 저어 보겠어요. 이렇게. 밥이 잘 됐어요. 콩나물밥이 완성되었는데요. 집에 이제 콩나물만 있으면 간단히 해 드실 수 있는 음식이잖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돌김, 집에 기름 안 바른 김 있잖아요. 이런 거를 불에 살짝 구워 갖고 여기다가 이제 콩나물밥 넣고 요 양념장 이렇게 넣어 드시면 더 특별한 맛이 나요. 이렇게 한번 드셔보면 맛있을 것 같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